엄마, 편지가 왔거든? 세상에서 제일 예쁜 우리 엄마 안녕? 태어나기 전 엄마에게 감사의 편지를 적어. 유독 힘든 2022년이었지. 나한테 2022년도는 정말 힘든 1년이었던 것 같아. 물론 살다 보면 더한 힘든 일도 있겠지만 엄마가 많이 놀라고 나 병간호하느라 많이 힘들었을 거야. 엄마한테 제대로 고맙다고 인사를 못한 것 같아서 이렇게 짤막하게 편지를 써. 3월에 뇌출혈로 정말 기적적으로 아무 이상 없이 살아났지만 많이 아팠었나 봐. 마약성 진통제를 맞으면서 스스로 기억은 안 나지만 얼마나 아팠는지 엄마한테 죽고 싶다고 했을 정도였으니 나 정말 무서웠어. 혼자 중환자실에서 울기도 많이 울었지. 엄마 마음은 더했을 거야, 그치? 그때 전화로 못난 소리 해서 미안해, 엄마. 그 당시 내가 많이 아프고 힘들었었나 봐. 중환자실에서 2주 있다가 병동으로 넘어갔을 때 수술 후 엄마 얼굴을 처음 봤는데 너무 좋더라. 살아있음에 감사하기도 하고 그랬지. 그날 진짜 컨디션도 좋고 엄마랑 같이 있어서 기분도 너무 좋았는데 새벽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심정지로 인해 잠시 죽었다가 엄마가 그것도 자다가 깨어나서 발견해서 기도삽입으로 깨어났지. 엄마 앞에서 딸이 그렇게 숨을 안 쉬었으니 엄마도 많이 놀랐을 거야. 그리고 건강하게 잘 지내야 했지만 나에게 또 한 번의 시련이 찾아왔지. 신장이 이젠 수명을 다해서 투석이나 이식을 받아야 한다고 하는 소리를 듣고 하염없이 나는 울기만 했어. 엄마 마음은 오죽했을까 싶어. 너무 감사하게도 언니가 공여해준다고 해서 무사히 신장이식이라는 큰 수술과 큰 고비를 넘겼어. 난 엄마한테 한 번 태어나고 두 번째 언니 때문에 태어난 것 같아. 두 번째 삶이지. 어떻게 보면 어려운 수술 결정해준 언니한테도 미안해하면서 고맙고 그래. 두 딸은 수술대에 눕혀야 하는 엄마 마음도 알 것 같아서 속으로 많이 힘들었었어. 그래도 온 가족이 걱정해주고 힘을 줘서 언니도 나도 무사히 수술을 마치고 나왔지. 엄마 올 한 해도 나에게도 엄마에게도 힘든 1년이 된 것 같아. 앞으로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으라고 이렇게 힘든 1년을 버틴 거 아닐까? 힘든 건 2022년에 다 떨쳐내고 23년부터는 우리 가족 모두 건강히 오래오래 행복하게 잘 살아봐요. 표현이 부족한 못난 둘째 딸이지만 이렇게라도 엄마에게 마음을 전해. 이렇게 언니 덕분에 여행 가는 날도 오고 언니랑 일본 여행 잘 다녀오고 1년 동안 고생한 거 다 떨쳐보내고 좋은 것만 보고 맛있는 거 먹고 즐기다가 힐링하고 오세요. 늘 엄마 편인 둘째 딸 많이 사랑합니다. 언니도 많이 사랑해.
그
둘째 딸 힘내주고 잘 견뎌줘서 그 어려운 수술을 두 번씩이나 해도 잘 이겨내주고 긍정적으로 생각해서 항상 에너지가 넘쳐서 엄마는 보기 좋았고, 앞으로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살 거라고 믿어. 그리고 아들 학교 생활 잘하고 나중에 장가가서 예쁜 가정 꾸리고 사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다. 사랑해.
엄마까지 네 식구가 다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게 기적 같고 꿈만 같고 생각만 하면은 자다가도 가슴이 뭉클뭉클해. 진짜 꿈만 같아. 세상에 이런 일이 어딨냐 진짜. 나는 죽었다 깨나도 못할 것 같고 이렇게 큰 일을 엄마가 해낸 걸 보고서는 동생이지만은 진짜 존경스럽고 아유 대단하다고 생각해. 그래서 너네도 앞으로 서로가 각자 다 건강, 이제 큰 숙제는 끝났으니까 앞으로 건강만 챙기면 더 좋은 날만 있을 거야.
이모, 아니, 이번 여행 어땠냐고.
이번 여행 너무 좋았어. 미나로 인해서 너무 좋았어. 너무 좋았고 행복했어, 이모도.
아니, 나로 인해가 아니라 일본 여행 어땠어?
일본 여행 좋았습니다.
뭐가 제일 좋았어, 이모?
좋은 온천만 다니면서 온천만 하고 잘 먹고
응,
공기 좋은 곳으로만 다녔어.
여행 지금까지 한 중에서 제일 힐링이 된 것 같아.
응,
너무 행복했어.
응. 이모가 엄마한테 해줄 말이 있다면?
너도 둘도 말고 건강하고 항상 늘 사랑합니다. 사랑해.
<laughs> 엄마가 이모한테 해줄 말이 있다면?
사랑해.
건강하게 오래오래 내 옆에 있었으면 좋겠어, 언니.
오래오래 오래.
사랑해.
나도 사랑해.
뽀뽀. <laughs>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번쩍!